안녕하세요, 디붕입니다. 얼굴이 좀 그러네요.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. 기초 케어를 하고 오긴 했는데 제가 요즘 메이크업 전에 오일을 발라주거든요. 저는 딱 세 방울을 떨어뜨려서 겁나 비벼줘요. 그리고 나서 따뜻해진 이 손바닥으로 얼굴 전체를 감싸듯이 꾹꾹 눌러서 발라주면 뭔가 얼굴에 흡수가 잘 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는 젤 픽서를 발라줄 거예요. 쏘내추럴 파우더포룸 코팅 젤 픽서인데 기초 케어의 마지막 단계에서 수분크림처럼 발라주는 젤 타입의 픽서예요. 이 쏘내추럴 브랜드가 이 메이크업 픽서 스프레이로 되게 유명하잖아요. 그거를 잘 썼어가지고 이것도 엄청 기대하면서 써봤는데 기대를 했는데도 기대 이상이었어요. 이게 뿌리는 픽서는 살짝 건조해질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수분감이 높아서 악건성인 제 피부에도 진짜 촉촉하게 유지가 되더라고요. 이거 바르고 메이크업하면 진짜 확실히 메이크업이 더 오래 지속이 되더라고요. 애초에 뜨는 것도 훨씬 덜하고 저는 이거 바르고 메이크업하면 진짜 뭐 프라이머 바른 것처럼 피부가 훨씬 매끈해 보이고 각질 부각도 진짜 안 되더라고요. 다음으로는 컨실러를 해줄 건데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죠? 저 눈썹 문신 그냥 심하게 망한 거. 오늘은 컨실러로 이 눈썹 문신만 좀 가려줄게요. 오늘 쿠션은 쏘내추럴 모즈 픽스 쿠션 세미 매트 타입으로 써줄게요. 아까 젤 픽서랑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 이거 진짜 커버력 대박이에요. 저렇게 한 번 찍은 걸로 얼굴 전체를 펴발라줬거든요. 근데 와, 지금 저 커버력 보이세요? 제가 오일리하게 기초 케어를 해주는 편이라서 좀 더 광이 나 보이긴 하는데 기초 케어 가볍게 해주면 무광으로 매끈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. 아까 젤 픽서에다가 요 쿠션 바른 날은 진짜 몇 시간 지나도 이 표현이 정말 오래 유지가 되는데 코 옆 끼임도 없고 진짜 피부 표현 최강 쿠션이에요. 이게 메이크업 고정되는데 도움을 주는 그 필름 포머가 함유되어 있어서 베이스가 안 뭉치고 균일하고 매끈한 피부로 유지되게 하는 거라더라고요. 이제 파우더 처리해줄게요. 먼저 브러쉬를 털어가지고 좀 깨끗하게 맹글어주고 눈썹과 눈 부분은 아이 메이크업 유지를 위해서 아주 꼼꼼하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머리카락 기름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헤어라인과 얼굴 테두리 부분까지 파우더 처리해줄게요. 볼 부분은 저는 빨리 건조해지기 때문에 파우더는 살짝씩만. 다음으로는 눈썹을 샥샥샥 그려주고 더스티포그가든 여러 색을 섞어서 쉐딩까지 해줄게요.
오늘은 아주 그냥 개빡센 메이크업을 할 거라서 쉐딩도 평소보다 더 빡세게 하고 인중과 그리고 입술 아래 눈 부분까지 쉐딩해줬어요. 그리고 또 더스티포그 가든으로 눈썹을 한번 채워주고 이 브러쉬에 남은 잔량으로는 애교살 그림자까지 그려주고 나서 눈썹 문신 저 자식을 그냥 컨실러로 한 번 더 가려줬어요. 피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아니 저 피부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자꾸 보고 싶더라고요. 손가락 자국도 안 남아요. 이제 더스티포그 가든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. 저 두 컬러를 섞어서 눈두덩이에 넓게 딥하게 깔아주고 같은 컬러를 좀 더 얇은 브러쉬로 눈 아래까지 발라줬어요. 다음으로는 좀 더 딥한 컬러들로 눈 앞쪽과 뒤쪽에 음영을 줘서 눈이 더 깊어 보이게 해줄게요. 그리고 살짝 붉은 저 컬러를 이용해서 쌍꺼풀 부분에 음영을 줬어요. 이 컬러로는 삼각존도 채워줄게요. 다음은 펜슬 라이너로 먼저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. 제 눈은 땡그랗게 생겨먹어가지고 눈 앞쪽과 뒤쪽은 살짝 두껍게, 가운데는 그냥 점막만 딱 그려줬어요. 눈꼬리를 그릴 때는 저렇게 약간 대충 그린 다음에 바로 손톱으로 샥 그어주면 아주 정교해 보이게 그려져요. 저 잘 그렸죠? <laughs> 그리고 제일 진한 저 컬러로 아이라인을 풀어줄게요. 이게 차이가 없을 것 같아도 양쪽 비교해보면 메이크업 퀄리티가 진짜 확 높아 보이거든요. 오늘은 꼬냥이 같은 메이크업이라서 앞트임 메이크업까지 해줬는데 어우 쉣, 저게 오늘의 가장 큰 mistake예요. 저는 저 앞트임 메이크업이 안 어울리는데 왜 또 한 건지 진짜 아유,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던데 저는 확실히 인간이 맞나 봐요. 그리고 이 아주 밝은 무펄 컬러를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 발라줘서 아까 눈 음영 준 부분이 더 강조돼 보이게 해줄게요. 이 컬러로 애교살까지 좀 밝혀줬어요. 그 다음은 고운 입자의 펄 섀도우를 애교살과 눈 앞머리와 그리고 눈두덩이까지 넓게 펴발라줬어요. 이제 브로우왁스로 눈썹을 세워줄 건데요. 와, 이거 진짜 좋아요. 눈썹이 아주 그냥 빡 서요. 보시면 눈썹이 선명해지고 점점 빡 서는 게 보이죠? 어메이징, 와우. 그냥 원래 태어나기부터 눈썹이 예쁘고 진하게 나 있는 사람처럼 되지 않았어요? 그건 아닌가? 아니 근데 이 브러쉬에 덩어리로 묻은 쟤네들은 대체 어떻게 떼내는 거죠? 아무튼 이제 마스카라 해줄게요. 오늘은 외출 안 하고 그냥 메이크업 촬영만 한 건데 아니 이런 날 꼭 이상하게 마스카라가 잘 돼요. 아니 외출하는 날은 항상 더럽게 망하면서 아 진짜 왜 이렇게 잘 돼? 어이없게. 눈에 펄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서 아까보다 살짝 입자가 큰 펄을 아까와 같이 애교살과 눈 앞머리와 눈두덩이까지 발라줄 거예요. 이제 펄이 좀 잘 보이죠?
언더 마스카라까지 해줬는데 눈 아래쪽이 너무 좀 덜 딥한 것 같아가지고 아까 아이라인 풀어준 그 브러쉬의 잔량으로 눈 아래쪽에 점막도 채워줬어요. 다음에는 붓펜 아이라이너로 눈꼬리 부분을 그려줘서 눈꼬리를 좀 더 선명하게 강조해줄게요. 와! 또 턱 쉐딩을 까먹었어요. 저 평소에 잘 안 하거든요. 턱하고 광대를 아주 그냥 촥촥촥 깎아줄게요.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저 컬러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웜하더라고요. 그래서 완전 쿨 쿨한 블러셔로 다시 얹어줬어요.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코끝, 콧대, 그리고 앞볼에 발라주고 립은 뭘 바를지 고민하다가 약간 grayish한 핑크 매트 립을 베이스로 깔아주고 안쪽에는 아주 그냥 개 딥한 립을 발라서 그라데이션 해줬어요. 그리고 좀 납작한 브러쉬로 입꼬리까지 샥샥 그려주면 메이크업 완성! 이게 폰 카메라로 보면 훨씬 더 진하고 딥한 메이크업인데 카메라로 보니까 티가 많이 안 나네요. 아이고 아쉬워라. 아무튼 머리까지 하고 올게요. 빠옹!